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한번 칠교놀이에 대한 문제 한번 해볼 텐데요. 아, 일곱 개 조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딱 이제 합쳤더니 딱 이제 정사각형이 됐고, 어, 제가 이제 모르는 종이로 좀 해드렸으면 조금 더 보기가 좋았을 텐데, 한 변의 길이가 이제 일짜리, 예, 이렇게 이제 모는 종이가 있는데, 당연히 뭐 네 칸이니까 한 변의 길이는 사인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백조 모양 돼 있네요. 아주 이쁘네요. 예, 요 모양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예, 요런 문제 한번, 아, 보셨을 경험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쉽게 풀 수 있을까라고 좀 고민 좀 하다가, 자, 일단 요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자, 먼저 뭐냐면 시험 때는요, 여기 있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 있는 이 모든 도형의 일단 둘레의 길이를 한번 여러분들 좀, 어, 잠깐만 잠깐만 예, 외워주시면 훨씬 더 쉬워요. 그래서 이 둘레 길이 뭐냐 미리 한번 써볼까요? 예, 그래서 아, 이십 더하기 이십 루트 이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이십짜리 숫자 외우기 참 좋죠. 그리고 모든 변의 길이는 다 이제, 어, 루트 이 아니면 이제 자연수가 나오게끔, 아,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 먼저 이걸 설명을 해드려야 이제 요거는 우리가 쉽게 풀 수가 있을 텐데, 먼저 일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얼마? 사가 되겠죠? 네, 사가 되겠고, 당연히 뭐 직각 이등변이니까, 자, 그 여기는 얼마? 아, 이 루트 이다. 아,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죠? 이 정도는 굳이 뭐 피타고라스 쓰지 않고도 직각 이등변이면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이 있기 때문에 이걸 루트 이로 나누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뭐 얘와 얘는 똑같으니까 어차피 뭐 이 루트 이 루트 이 똑같죠. 일 번, 이 번은 뭐 똑같은 합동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요쪽 한번 갈 텐데, 자, 잘 보세요. 자, 요 길이 얼마? 네, 절반이니까 이가 되겠죠. 예, 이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길이는, 예, 일 대 루트 이입니다. 뭐 피타고라스 쓰고 싶은 사람은 x제곱 더하기 x제곱을 이의 제곱 사. 그래서 이 엑스제곱이 사니까 x제곱이 이에서 어, 하셔도 될 텐데, 비율을 풀어주시는 게 장, 아, 진짜 좋아요. 그 요거도 아까 이 루트 이다라고 했었으니까 여기도 이제 아, 루트 이가 되겠고요. 자, 같은 방법대로, 자, 여기가 아, 기본적으로 얼마죠? 네, 이제 지금 루트 이니까 요 길이도 루트 이고요. 얘도 우리가 이 루트 이였기 때문에 요 길이도 그대로 루트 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는 얼마? 요 길이는 이가 되겠죠. 절반이니까. 네, 당연히 여기도 이가 되겠고, 여기도 네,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죠? 둘레 길이 한번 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야, 이거 힘든데. <laughs> 먼저 일 번. 일 번은 사구 여기 이 루트 이 루트 이니까 사 더하기 이 루트 이 루트 이 하면 사 루트 아, 이가 되겠네요. 자, 이 번도 똑같으니까 여기 반, 어, 여기 바로 그냥 두 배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그러면 여기는 이가 되겠고, 루트 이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네. 많다. <laughs> 어, 맞네. 그 다음에 사 번. 예, 루트 이가 네 개니까 얼마? 예, 사 루트 이가 되겠네요. 네. 그죠? 이걸 언제 구하고 앉아있냐, 그죠? 다음에, 자, 여기는 얼마? 똑같이 지금 이가 되죠. 어차피 합동이니까 그걸로 보셔도 되는데, 어쨌든 이 더하기 루트 이 루트 이니까, 그죠? 여러분, 이 더하기 이 루트 이가 될 겁니다. 물론 여기다 바로 두 배 주면 참 조, 어, 좋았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되겠고, 육 번은 이, 구, 이, 구 하니까 이, 구, 사. 그 다음에 루트 이 루트 이 하니까, 네, 이 루트 이, 아, 이렇게 되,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여기는 이 더하기 이는 얼마? 네, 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그죠? 이 루트 이가 되겠네. 이 루트 이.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예. 그러니까 언제 하고 있냐고, 이거. 자, 어, 더할 때도 막 하면 힘드시니까 자연수 먼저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얼마? 팔. 이렇게 하면 십. 이렇게 하면 십이, 십육, 이십. 그렇게 해서 이십이 되겠고요. 자, 루트 이도 갑니다. 이렇게 하면 팔, 십, 십사, 십육, 십팔, 이십. 그래서 이십 루트 이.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의 모든 둘레 길이를 다 더하면 요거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그 다음부터 좀 쉬워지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그러면 전체 이제 둘레의 길이가 이제 저건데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네. 이십 더하기 이십 루트 이였는데, 뭐 이십으로 묶어서 외우셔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겹치는 걸 하나씩 빼주면 되겠습니다. 겹치는 거. 자, 겹치는 거 빨간색으로 해야 될까? 잘 모르겠네. 어, 파란색으로 해야 되나? 어, 어쨌든 자, 먼저 여기 겹치죠. 여기. 여기는 오 번도 겹치고 칠 번도 겹치니까 전부가 이제 두 배가 되겠습니다. 이거 눈을 왜 썼을까? 빼기로 해야 되는데, 예, 빼기. 그죠? 전부 다 다 이제 두 배씩 되겠죠. 두 배. 네, 두 배가 될 겁니다. 왜? 왜 두 배냐면 여기도 겹쳐 있고 여기도 겹쳐 있으니까 두 번 빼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죠? 현재 여기 이였죠. 이. 그래서 이. 그죠? 겹치는 거 하나씩 한 다음에 나중에 두 배에서 한 방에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도 겹쳤네요. 여기. 자, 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육 번에서 아, 루트 이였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 칠 번에도 겹쳐 있고 육 번에도 겹쳐 있어서 두 배가 아, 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또 겹쳐 있는 거 여기도 겹쳐 있네요. 자, 사 번 갑니다. 사 번. 얼마? 아, 루트 이가 되겠네. 루트 이. 이렇게 됐습니까? 또 겹쳐 있는 거 어딜까요? 예, 여기 또 겹쳐 있죠. 여기 사 번과 삼 번에 겹쳐 있습니다. 뭐 똑같이 뭐 루트 이다. 아, 이렇게 아, 하시면 되겠네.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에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한 방에 가시면 되겠네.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자, 일 번 한 번에 가니까 얼마? 아, 이 루트 이가 되겠네. 이렇게. 됐죠? 그 다음 마지막 여기가 또 겹쳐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이 번에 있는 한 번, 아, 한 변의 길이네요. 예, 똑같이 뭐 이 루트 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루트 이다. 뭐 잘리는 거 아니죠? 예, 오케이. 큰일 나. 잘리면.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이십 플러스 이십 루트 이에서 빼기 두 배에, 자, 자연수 먼저 한번 어, 해보도록 할까요? 이밖에 없네요. 예, 이밖에 없고 루트 이, 이 루트 이, 삼 루트 이, 오, 칠, 칠 루트 이가 되겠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십 더하기 이십 루트 이에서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사, 십사, 아, 루트 이가 돼서, 아, 요거를 이제 계산해 주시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오케이. 십육 더하기 요거 얼마? 육 루트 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일이 이렇게 길이를 다 구하면 오래 걸리니까 전체 여기 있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의 모든 변의 길이를 다 더하면 요거다. 시험 때만 살짝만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겹쳐 있는 부분은 여기도 겹쳐 있고 여기도 겹쳐 있으니까 결국에 두, 두 번을 빼야 되는 거죠. 둘레 길이에서. 그래서 겹쳐 있는 거를 싹 다 더한 다음에 두 배를 해서 빼주시면 여러분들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만약 나오게 되면 요거 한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학생들이 이제 푸는 방법, 예, 많이들 또 이렇게도 이제 해주시는데 일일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삽질이긴 한데 한번 아까 거랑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게 더 편한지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저는 아까 걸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평상시에는 뭐 그냥 하시면 되겠지만 가볼까요? 예, 먼저 여기서부터 출발. 예. 자, 루트 오입니다. 예, 아, 루트 오래네. 오 번입니다. 오 번. 예, 루트 이가 되겠죠. 예, 한쪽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왕 하시더라도 한쪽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다음 칠 번입니다. 칠 번. 여기 있는 거는 이가 되겠네. 여기, 여기. 자, 칠 번에서 여기 이 루트 이죠? 이 루트 이인데 요 길이 얼마? 요거 육 번에서. 오케이, 오케이. 루트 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다음 육 번 요 길이는 얼마? 네, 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사 번. 예, 루트 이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예, 이가 되겠네요. 다시 일 번. 일 번이면 여기 이 루트 이가 되네요. 그죠? 이 루트 이. 다음 여기, 여기. 야, 여기. 먼저 요 길이 일 번에서 요 길이가 얼마냐면 사였거든요. 사. 예. 사인데 이 번에서 여기 한 번, 아, 한, 한 변의 길이. 발음도 안 돼. <laughs> 얼마죠? 네. 이 루트 이였으니까 요거는 사 빼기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다음 이 번의 한 변의 길이 네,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번에 이렇게 이건 사가 되겠죠. 물론 뭐 이, 이렇게 해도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예, 빨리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많이들 뭔가 빼뜨리더라고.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되겠고요. 다음에 자, 루트 오, 어, 어, 아, 저기 오 번, 예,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하더라도 막 더하시면 안 되고요. 먼저 자연수 파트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수 파트 파란색으로 해야 될까? 모르겠네. 자, 여기 있습니다. 이, 사, 오, 육, 십, 십사, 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진짜 십육 나왔죠. 십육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루트 이 쪽 한번 갑니다. 루트 이 쪽 여기 있네요. 자, 루트 이 하나, 그러면 이 루트 이, 삼 루트 이 이렇게 했으면 오 루트 이. 아, 잠깐만. 오 루트 이 하지 말자. 없어지네. 삼 루트 이까지. 이렇게 하면 오 루트 이, 이렇게 하면 얼마? 아, 육 루트 이. 그래서 아까 아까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첫 번째 거를 추천해 드리는데 만약 이걸로 할 사람이면 어, 빠뜨리지 않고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면 어쨌든 답은 나오니까 만약 나왔을 때는 꼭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됐죠?